신애의 발까지 닦아주던 알렉스가 결혼 삼 년 만에 이혼한 충격적인 이유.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신애와 가상 신혼부부로 호흡을 맞춰오면서 신애의 발을 씻겨주는 다정한 면모를 보여 시청자들의 눈도장을 제대로 찍으며 큰 인기를 끌었던 알렉스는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큰 활약을 이어오면서 승승장구를 해오고 있었으나 이천십이 년 술을 마신 채로 운전을 하던 중 경찰의 검문을 받고 입건되면서 한동안 자숙을 이어오다 일 년 뒤 방송을 통해 공개 사과를 하면서 연예계로 복귀했고 여전히 활발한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죠. 알렉스는 지난 이천십팔 년 아홉 살 연하의 패션 관련 사업가 비연예인 여성과 육 개월간의 열애 끝에 초고속 결혼식을 올렸고 특히 결혼 생활 내내 아내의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아내에 대한 궁금증이 컸는데 최근 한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알렉스는 사 년여 전 아내와 성격 차이로 인해 이혼했고 이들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각자의 삶을 존중해주기로 했다며 두 사람 사이에 자녀가 없기 때문에 협의 이혼으로 원만하게 결혼 생활을 마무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고 하죠. 앞으로 절대 음주운전은 하지 마세요.